칫솔모가 세 개, 세 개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칫솔모가 이제 세 개여서 진짜 좋다는 어, 자동 칫솔 쿨샤 리뷰를 해볼게요. 예, 일단 이제 이름부터 재밌잖아요. 전동 칫솔이 아니라 이제 자동 칫솔. 이게 되게 자신감 있는 표현이에요. 자동으로 이제 칫솔질을 해준다는 거죠. 오랄비도 아니고 이제 필립스도 아니고 쿨샤예요. 어떤 회사인가에서 이제 찾아보니까 아, 녹십초라고 해서 이제 건강식품하고 화장품을 주로 만드는 사십 년 정도 업력이 되는 회사에서 만들었어요. 아무래도 여기 이제 회장님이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런칭한 브랜드인 것 같아요. 단품 상품에 이제 조인성님을 이제 모델을 쓸 정도면 큰 투자가 들어간 제품이죠. 브라운하고 이제 필립스라는 이제 유럽의 이제 유수의 회사에 맞서서 전동 칫솔 카테고리를 열겠다. 아, 이런 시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멋진 것 같습니다. 상품 구성을 보면은 이제 크게 이제 본품하고 브러쉬, 충전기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전동 칫솔 상품의 이제 기본적인 구성이죠. 브러쉬를 이제 본체에 끼고 이제 치약을 좀 짜서 공회전을 좀 돌리면 치약이 이제 세 개의 브러쉬 안으로 들어가 충분히 묻혀져요. 이런 상태에서 어금니에 이제 칫솔을 넣고 입을 좀 앙 다물어주면 양치가 시작이 돼요. 씨에프에 나온 이미지가 이 상품의 이제 기술을 잘 설명을 해주는데, 위에 브러쉬는 차치하더라도 양옆에 이제 치아 옆면을 닦아주는 게 핵심이에요. 저런 식으로 이제 아래에서 이제 위로 올려주면 치아 잇몸 사이에 낀 음식물을 제거하기 용이하죠. 전동 칫솔을 쓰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거든요. 바스법을 써서 양치하는 것도 효과적이긴 한데 이게 쉽지 않고 하다 보면 이제 손목도 아파서 좀 현타가 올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전동 칫솔이나 이제 치실을 쓰는 이유가 결국 이제 손으로 이제 닦기 어려운 곳에 낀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한 목적이거든요. 이런 면에서 되게 유의미한 제품이에요. 제가 기존에 이제 필립스 전동 칫솔을 쓰고 있는데 차이점은 이제 다른 것 같아요. 둘 다 이제 유사한 기능을 가지고 있긴 한데, 쿨샤는 이제 어금니 이제 올려놓으면은 한꺼번에 닦아주니까 짧은 시간에 이제 깔끔하게 양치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이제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어금니에서 이제 앞니 쪽으로 전진할 때 약간의 이제 테크닉이 필요한데, 어, 이거는 이제 몇 번 쓰다 보면 좀 해결되는 이슈인 것 같긴 해요. 가격은 이제 필립스 중고급형 상품하고 비슷해요. 십만 원 중후반대. 근데 이제 필립스 보급형 상품에 좀 매칭되는 어, 십만 원 이하의 이제 실속형 상품이 나와주면 어, 좀 더 시장에 공략하고 넓혀가기에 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플러스로 이제 무선 충전이 되고 생활 방수가 되기 때문에 편리한 점이 있죠. 이제 액세서리는 이제 무드등하고 이제 이물질 제거기가 제공이 돼요. 무드등이 이제 별건 아닌데 은은하게 이제 노출되는 빛이 편안함을 줄 수 있다.
아, 이물질 제거기는 이제 삼면이 이제 붙어있는 브러쉬 특성상 포함되는 게 적정했다 싶어요. 양옆에서 이제 닦아주는 설계 구조상 이물질을 낄 수가 있고, 이때 포함된 제거기로 관리를 해주면 좋겠죠. 아, 저는 이제 제 생에 양치부터 세수, 샤워까지 이제 다 해주는 기계를 갖는 게 소원이었는데, 아, 자동 칫솔 쿨샤는 그 첫걸음 같은 제품이다. 아, 재밌는 제품이다. 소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